어? 씨, 무슨 열, 막 맛있는 열매 있고 막 그런 건 줄 알았는데, 뭐, 이 뭔 개짓이요, 이게. 아유, 좋은 거. 뭐라 안 타네? 요걸로? 어? 이걸로도 안 되네? 그렇다면, 요걸로, 어? 아닌데? 천국 화로가 따로 있다고? 오, 이거? 아, 이거? 이게, 이거, 이게 그거야? 이거? 어? 아, 무섭다, 근데. 오, 요, 뭐야? 어, 너 어쩌라고. 산에 들고. 우와. 오이? 어? 분홍색 없어졌어! 오이? 내 눈이. 아하! 화로에 내가 넣어놨구나! 오이씨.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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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 당한 게? 우와! 뭘 봐, 이, 너도 신기하지? 카야. 야, 우야, 카우, 너희 둘 다 와봐, 봐봐, 봐봐. 우와. 오, 존나 신기해. 신기하지, 신기하지? 우와. 얘가 우야? 카거든?
여기 넣어놔야지, 이거는. 음, 보자. 오, 오, 이건 뭐지? 아, 이게 뭐야, 이거. 글러브는 뭐고, 이건 뭐죠? 펜던트? 이 펜던트 같은 거 만들면 뭐가 좋은감? 오이씨. 이 옷, 이 구슬은 뭐니? 이 구슬은 어떻게 만들어? 아, 간지템들 능력은 없고? 니거 환자, 아니. 오야, 이 다트 같은 거 어떻게 만들어요? 금둔? 금둔이 뭐야? 오이, 개신기한 거 많다. 열두 시 지났네? 아, 이 센스 있는 우리 성님들은 눌렀을걸? 눌렀을걸? 아마도 눌렀을걸? 어, 장갑, 어, 돌캐는 속도? 아, 금나무 캐라고? 금나무는 도끼로 캐는 거 아니요. 어? 금, 금나무는 도끼로 캐는 거 아니요. 그지? 음, 천국 도끼 만들라고? 오, 요렇게럼. 요, 가자! 뭘 봐. 형 갔다 올게. 엔더 진주는 놔두고 가자. 이 비싼 건데. 됐다. 천국에서 못 자나요? 모르겠어. 천국에서 자면 좋을 텐데. 천국에 집을 만들라고? 오, 나 쟤 싫어. 얘는 못하나? 못하네. 아, 아, 뭐예요? 뭔 일인가? 아, 아, 이, 이, 무슨 일이야, 이게. 아, 야, 토할 것 같아. 아, 어, 좋다.
어, 죽어, 임마. 오, 안 나오는디? 안 나와? 아, 랜덤이야? 오, 고마워. 아닌데, 안 나오는데? 와봐. 와봐, 이씨. 너도 와봐. 너 이리 와. 안 와? 내가 간다, 너, 아, 안 가. 오오오. 오오오. 밀지마, 밀지마. 오, 잠깐만. 오오. 오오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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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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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몰라, 이 실행 일 점 오 점 이. 됐어. 도망가, 도망가. 무슨 이, 씨. 구름이 이렇게 많아! 토끼, 토끼, 제발 토끼님. 사랑합니다. 나와주세요. 오오오. 토끼 찾으면 뭐가 좀? 몰라, 낙, 아, 아, 렉. 낙댐을 안 입는데. 오, 위험해, 여긴. 죽어라, 이놈아. 어, 어떤 구름? 씨.
어떤 구름? 더 없나? 어, 득템, 득템. 요시! 아! 오피가 없어. 어! 던전이요, 하필. 아이씨. 짜증나. 땅 파는 게 빨라? 낙하산 잼을, 낙하산을 어떻게 만들지? 이게 낙하산이야? 망토 아니에요, 이건? 아닌데? 망토 같은데, 이건? 구름이 무슨 색인가? 노란색 구름 네 개? 아, 되게 궁금하네. 던전이. 빨리 가보고 싶다. 어, 아까, 아까 렉 때문에 안 파진 거 아니야? 다시, 다시. 요시!
오씨, 위험한데? 오스. 왜 안 돼? 오, 뭐 다른 거 있나? 오씨. 와, 너무 무서운 거 아닌가, 이거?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쭉 파, 쭉 파. 이제 쭉 파. 뭔 천국이요, 이게 뭐요, 이게. 이건 천국 모드가 아니에요, 이건. 너무 무서워, 이 모드. 어! 이 철로 템 만들어도 괜찮나? 이 철로 템 만들어도 괜찮나요? 반지는 쓰레기래. 어, 왜 안 캐지냐?
반지 쓰레기지 않나? 어이구. 누가 반지 쓰레기라는데? 야, 근데 게임이, 아이고, 아이고. 게임이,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도망가, 도망가. 중계 십구랑 육? 중계는, 잠깐만. 중계는, 어이구, 잠깐만. 아니다. 중계는 요러면 되지. 오오오. 오오오. 이걸로 만들면 되나? 안 만들어져. 노란 걸로만 된다는데 노란 그게 있나? 야, 저쪽으로 옮기고 싶다. 오씨. 덤벼. 뭐야 이거. 두 대네? 저런 애한테 이제까지 쫄았단 말이오? 이런 애한테 내가 이제까지 쫄았단 말이오? 이런 애한테? 아, 아프다 근데. 어, 야야, 구름, 구름이 제일 무서워 진짜. 어. 어? 어. 아이템이 없나? 오, 내가 원했던 거 바로 이거. 신전을 찾으라고?
오오오, 여기 많다. 재생의 돌이 뭐지 대체? 힐, 한, 힐해주는 것 같은데. 오이, 근데 인간적으로 이 모드는, 오, 노랑돌이다. 아, 노랑 낙하산 만들 수 있어요. 아, 아, 아이 미친 새. 낙하산 하나, 둘, 어허, 셋, 어, 둘, 셋, 넷. 됐어, 됐어. 어? 이게 아니라고? 이거, 이거, 이거 낙하산이라며. 야, 실 세 개나 필요하네. 어, 노란 구름이네? 아닌데? 이, 이걸로 안 되나? 흰 구름으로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건 뭐지? 어, 물이야, 이거? 어? 오, 앞에 핑크! 진짜네? 야, 하나야, 근데. 핑크 네 개. 아, 하얀 낙하산은 일회용이고? 이건, 이거는 몇, 몇 번이나 쓸 수 있는데? 오씨. 이거는 몇 번이나 쓸 수 있는데? 뭐, 모싸 콧물 질질님, 아이, 감사합니다. 이 구름, 어, 그러네? 이 구름이 아니네, 근데. 어, 아, 이건 모래야? 그럼 저거지? 아, 이거, 이게 아닌가? 아이씨, 그럼 저건가? 야, 이 모래랑 노란 구름이랑 왜 헷갈리지, 나는?
저거? 아닌데? 아, 몰라, 나는. 여기 밟으면 미끄러질 거. 오이씨! 모래 아닌데, 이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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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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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뭘. 비교하다 죽겠네, 이씨. 뭘 봐, 이 새새끼야. 덤벼. 덤벼. 이 건방진 놈. 아, 저 캐고 싶다. 아, 로니님, 아, 일 더하기 일은 이 개 감사합니다. 오씨, 무서워. 어!